반갑습니다. 김종익입니다. 아, 여러분들하고 정말 얼굴로 대면하면서 만나고 싶었는데 아, 어쩌다가 이렇게 제가 환자복을 입고 여러분과 만납니다. 제가 그 잘 몰랐는데요. 어, 다른 것 때문에 입원한 건 아니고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있을 때 남들보다 왜 이렇게 갑갑하지 이랬었는데, 제가 오른쪽 코가 코뼈가 심하게 휘어서 콧구멍을 완전히 막고 있대요. 왼쪽 콧구멍은 전혀 이상이 없는데, 그래서 그 콧구멍을 넓히는 네, 수술을 합니다. 근데 이게 간단한 수술인 것 같은데 전신마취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오늘 입원을 하고 내일 수술을 하고 모레 퇴원을 합니다. 여러분들이 아마 이 영상을 보고 있을 때쯤이면 저는 수술을 하고 있을 겁니다. 아마 잘 끝날 겁니다. 뭐 한국에서 가장 잘한다는 병원에서 지금 하고 있는 거니까요. 여기 와서 참 그 감개가 무량했던 게, 저희 회사가 면역제 회사다 보니까 환자들 소개를 참 많이 받았어요. 그래서 아, 물론 이제 암병동을 많이 갔었죠. 서울대병원 암병동. 거기서 이제 환자를 기다리면서 면회실에서 바라보던 그 풍경을 제가 환자복을 입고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만나니까 느낌이 새롭더라고요. 여러분, 제가 지금 있는 병동에는 연세 드신 분들이 많으세요. 저는 굉장히 어린 나이에 속합니다. 제가 밥을 먹고 있으면 옆에 계신 할아버지 한 분은 거의 숨 넘어갈 듯이 가래 끓는 소리를 해내고요. 앞에 계신 분은 거의 자지러지듯이 가래를 뱉어냅니다. 가래가 안 나와서 그걸 뱉어내는 걸 합니다. 그러면서 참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. 아, 정말 건강하게 살아야 되겠다. 젊었을 때 건강관리 정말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저도 물론 거의 매일 운동을 하고 있지만 여러분도 꼭 운동 열심히 하시고요. 여러분 회사에서 나오는 건강기능식품 꼬박꼬박 잘 챙겨 먹고, 남자분들은 잘 안 챙겨 먹죠? 꼬박꼬박 챙겨 드시길 바래요. 나중에 나이 먹어서 다 그것이 값을 합니다. 이제 이곳이 이제 제가 어, 입고 있는 백이 동 병동입니다. 아, 별로 올 곳은 못 되지만 여러분 다음에 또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편한 밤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